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생은 미완성 부른 가수 이진관입니다. 요즘은 말입니다, 영자만 보여요. 그리고 또 요즘에 신곡이 나왔습니다. 그야말로 정말 어, 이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만든 노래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이 친구, 그 노래를 열심히 이제 홍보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어이 친구가 누군지 본인이 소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동대문구 장안동에서 한샘 리하우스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진관이 친구 박영규라고 합니다.
아, 오호. <laughs> 자, 이 친구는 말입니다. 어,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우리 그 학교 초등학교 친구지만 동네 마을 친구의 장자리라는, 장자부락이라는 마을에서 같이 살았던 어, 친구, 별명이 그 시대 만보바지 핫바지 <laughs> 였습니다. 자, 이 뭐 지금 어떤 식으로 어, 이렇게 사업을 하고 계신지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 친구야.
저희 동대문구 대리점은 강북에서 거의 톱을 달리고 있는
아하. 어. 오.
한샘에서 알아주는
아, 아.
동대문구 대리점입니다.
아, 알아줘요?
네.
그러면 친구도 돈 많이 벌었겠다.
뭐 많이는 안 벌고 그냥 벌 만큼 벌었습니다.
아, 벌 만큼 벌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한샘 리하우스 대리점 하는데, 이거 내가 알기로는 친구가 이 도배 쪽 이런 인테리어 쪽을 겁나 오래됐는데, 오래됐잖아, 친구야. 몇 년 됐어, 지금?
한 삼십칠 년 됐습니다. 삼십칠 년.
이야, 삼십칠 년이면 뭐 거의 그 인테리하고 인생을 같이 했네.
네, 박사입니다. 박사.
박사.
네.
아, 진짜 박사. 맞아요. 여러분들이 그 동대문구의 위치가 정확하게 어떻게 돼요? 음.
동대문구 장안동 현대홈타운 아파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어, 어. 아파트 상가요?
상가는 아니고 여기 개인 상가인데, 예, 아파트 정문 앞에
어, 개인 상가, 아파트 상가는 아니고. 오, 정문 앞에 한샘 리하우스 치면 나오네? 그치?
한샘 리하우스 치면 나옵니다. 예, 예.
오, 한샘 리하우스. 야, 진짜 우리 친구 대단하네. 앞으로 돈 좀 많이 벌어가지고 좀 봉사도 하고. 그 최고 중요한 거 건강이야. 그치? 친구야.
아, 그치.
어?
건강이 우선이고
이 건강한 게 이렇게 볼 수 있고 말이야.
친구들 자주 보려고 지금 노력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좀 중요한 건 말입니다.
예.
우리 저 초등학교 동창회를 얼마 전부터 나왔어요. 많이 오래 안 됐는데 이 친구가 나오면서 우리 동창회가 막 상당히 활성화가 되고, 어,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고. 왜 활성화되냐? 돈을 빵빵 잘 쓰거든. 음, 그래서. <laughs> 맞아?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웃으니까 흔들려. 음. 자, 하여튼 우리 친구 사업이 잘 되고, 어, 건강하길 기도하면서 우리 한샘 리하우스 박영규 만보바지 핫바지 화이팅! 알았지?
파이팅! 진관, 이진관
자, 그러면 아야 이렇게 만보바지 핫바지 한샘 리하우스 화이팅! 오케이? 이렇게 시작! 만보바지 핫바지 한샘 리하우스 화이팅!
핫바지 한샘 리하우스 파이팅!
화이팅! 손이 올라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